강변을 따라서 차박 야영을 할 수가 있고 물이 맑고 깨끗해서 다슬기 잡이도 할 수 있으며 여름철 다리 및 그늘진 장소에서 물놀이 가능합니다.
물 안 먹어.
물이 참네, 그자.
음, 물도 맛도 맛있더라. 물맛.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응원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떠나자 캠핑카입니다. 오늘은 경북 팔 경 중 최고의 경치라 부르는 제일 경 진남교반 유원지를 찾아서 달립니다. 퇴근 후 두 시간 삼십 분 달려서 문경 진남교반 유원지에 도착했어요.
불빛, 우와, 아, 이야, 아, 달이 이쁘다. 와, 아, 야, 멋지다. 전국 캠핑카 다 모였네. 이야. 남교 바로 위에 고모산성. 지금 저녁 열한 시예요. 불빛이 너무 아름답게 보입니다. 차박지 바로 앞에 대형마트 있습니다. 물 안 먹어.
물이 참네, 그자.
음, 물도 맛도 맛있더라. 물맛도.
맛있겠어? 와,
시어머님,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산성이 보입니다. 고모산성. 저기 올라갔다 올 거예요. 오미자 터널 주차장입니다. 아, 고모산성 백오십 미터, 문경 토끼비리 오십 미터, 오미자 터널 오십 미터. 가깝네. 오미자 터널은 개인 삼천오백 원 입장료 있습니다. 고모산성 토끼비리는 우측으로 올라갔다가 오미자 터널 갈 계획입니다. 돌 아니야 이거. <laughs> 플라스틱이다.
어, 그래요.
어, 그지? 너무 돌처럼 만들어놨다. 신기하다.
어허.
<laughs> 이거 돌 아니에요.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 와, 중국에는 만리장성, 문경에는, 문경에는 고모산성.
고무산성.
고모님 아닙니다. 고모산성입니다. 토끼비리 명성 제삼십일 호네. 와, 돌복숭아가 정말 많이 열렸어요. 손대면 다 딸 수 있는 자리에 있습니다. 사람이 그만큼 안 다닌다는 소리예요.
호호.
이쪽으로.
요거는 완전히 조랑조랑조랑 달리는데?
조롱조롱 달리가 있어요. 이렇게.
요거, 요거 봐.
어, 물론 우리도 손대지 않겠습니다.
예, 예, 예. 이거 봐봐.
어, 괜히 다른 사람 또 보면 또 즐길 수 있게.
이거 봐라, 조랑조랑.
엄청나게 많이 달려 있어요. 돌복숭아 나무입니다. 이렇게 쭉쭉 길거리에 있어요. 개복숭 많이 달려 있고요. 어디, 어, 어디는 익었으니까 따야 돼, 그죠?
어디다, 어디?
먹어봐요, 단가. 달아요?
아, 달다.
달아요?
와.
음,
아, 진짜 달다.
음, 달다. 음. 다시 갈라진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오십 미터 토끼비리 갔다 왔고요. 다시 요점 회기 고모산성으로 올라갑니다. 고모산성. 와, 시원하다.
이거 물이야, 돌이 많다.
어?
완전 산딸기 밭이다.
이게 진짜 자연산 산딸기.
자연 산딸기 맞아. 전부 산딸기네. 우와, 바람 너무 시원하다. 와, 멋지다. 지상낙원 같아, 지상낙원. 우와.
가안천과 조령천이 영강에 합류하였다가 돌아서 가는 지점으로 주변 풍광이 아름다워서 경북 팔 경 중 일 경으로 불리는 곳 진남교반입니다.
고모산성 전망대입니다. 아, 시커먼 구름이 밀려오더니 갑자기 여기만 비가 온다. 어떻게? 비 피할 데 있을까? 정자에 들어가요. 어, 갑자기 많은 비가 내리고 있어요. 와. 갑자기 소나기가 내려서 비를 피하고 있습니다. 삼십 분 강한 소나기가 내리고 비가 그쳤습니다. 비 피할 때는 많네, 그자? 음, 비가 왔다 그치니까 더 해맑고 좋다, 날씨가. 땅에서 흙냄새 난다, 그죠? 삼천오백 원. 입구부터 완전 냉기 에어컨 바람 같은 게 나온다, 그죠? 오미자 터널은 여름에도 잠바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좀 전에 비 맞고 <laughs> 땀 흘렸더니 완전 추워요. 기찻길을 이렇게 만들어 놨다, 그죠? 음, 근데 너무 시원하고 좋다. 에 관련된 제품들이 많이 있고요. 아, 번개가 친다. 번쩍번쩍 번개가 친다. <laughs> 좀 전에 비 왔는데 번개 치네. 여보세요? 어, 최승용 씨 좀 바꿔주세요.
없어요.
<laughs>
지금은 통화 중.
최승용 씨 사랑해요.
없어요.
사랑해요. 빼야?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다. 이거는 캄캄한데. 어,
도깨비 집으로 들어가네.
어, 시원해.
터널이 되는
음. 음. 철도길이 오미자길하고 같이 연결돼 있다, 그죠? 음. 나이 들면 잘 못 가, 중심. 어, 제법 잘 가는데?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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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쭈. 어쭈, 어쭈, 오래 간다. <laughs> 나 한 번.
물 좋다.
야, 야, 해가 될 일이 아니다, 지금.
와.
비 오기 전에 빨리 가야
할매, 할배, 영남 매운탕. 네, 와. 와. 와, 너무 시원하다. 와, 맛있다. 차단기는 있는데 세워져 있습니다. 비 오거나 강물이 불었을 때 이렇게 내려오나 봐요. 넓어서 한 줄로 주차하고 이렇게 앞쪽으로 음, 자리 펼 수 있는 공간 넓어요.
이거로 갈까?
어, 카, 카페랑 같이 운영하시네. 음. 아주머니께서 여기 음식통 하나 내놨다고 음식 같은 거 남으면 버려도 된다고 하십니다. 잘 깨끗하게 관리하시고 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맛있네. 와,
이거도 맛있다. 안 먹어.
이것도 맛있어요? 음, 나 이거 먹을래.
레몬 맛이지?
이거 더 맛있어. <laughs>
맛있겠다.
음, 향이 좋네. 음, 방아이, 방아이하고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와, 갑자기 비 너무 많이 온다. 음. 번개 친다. 괜찮나?
이 개지않는 것 같아.
개 안 짖는데 계곡에 야영하다가 번개 쳐서 뭐 죽었다 이런 거 없어? 번개 맞아서 죽었다.
없어, 없어.
그러면 아, 뉴스 안 나왔나?
없어.
나 이런데 번개 맞아가 겁난다.
그 번개마드가 겁난다 하는 사람은 다 배를 많이 잔 사람들이야.
뭐 육십 살까지 살면서 죄 안 진 게 뭐 있겠노? 안 있겠나 죄진 거야.
근데
어. 대세분님 김치랑 너무 맛있겠는데? 양파도 했네요.
양파도 였고 다 였다.
우와.
커피 마셔요. 아, 한 잔 왔습니다. 여기는 재활용 음식물 모든 거 다 집으로 가져갑니다. 집에서 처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약수물은 전국에서 유명하다 소문났어요. 진남 약수가 물이 좋아서 장 담그는 날은 차가 줄을 선대요. 중국 유명한 장집에서는 다 와서 이 물을 떠가지고 간답니다. 그 정도로 좋은 물이랍니다.
진남교반 야영지는 한때 무분별한 사용으로 폐쇄 위기가 왔지만 주변 상인들이 강력하게 반대를 해서 계속 야영이 허락된 곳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보다 더 잘 사용을 해서 막히는 일 없도록 합시다. 또한 지역 상권에 작은 보탬이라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응원이 됩니다.